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말랑젤리 데일리 텀블러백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십구 퍼센트 파격 할인으로 롱샴 스타일 가방을 만 육천삼백십 원에 득템할 기회. 사만 칠백 원 상당의 가방을 지금 바로 챙기세요. 사 위입니다. 세련된 롱샴 르 플리아쥬 에너지 S 핸드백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지금 바로 사십육 퍼센트 할인가로 부담없이 스타일리시함을 더할 기회입니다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삼 위입니다. 세련된 롱샴 르 플리아쥬 에너지 탑핸들백 S 스몰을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. 남녀 모두에게 어울리는 이 가방. 지금 오십오 퍼센트 할인된 십칠만 오천 원에 득템할 기회. 정가 삼십구만 칠천 원 상당의 가치를 누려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세련된 롱샴 르 플리아쥬 미니 가방을 만나보세요. 이너백과 스트랩까지 포함된 완벽한 구성으로 구만 팔천 원의 롱샴 특유의 우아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실용성과 스타일을 모두 갖춘 롱샴 가방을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일 위입니다. 롱샴 르 플리아쥬 오리지널 탑 핸들백 스몰 토트백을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스트랩, 키고리, 스카프까지 포함된 완벽 구성에 사십팔 퍼센트 할인 혜택까지. 지금 바로 특별한